유월 오일 본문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 제목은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입니다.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자세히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는 업신여겼습니다. 왜냐하면 외모로 볼 때 다윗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웠기 때문입니다. 장수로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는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했습니다. 그런 후에 다윗에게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게 주리라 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외쳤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 경험과 무기를 앞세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앞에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갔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기에 하나님께서 승리 주심을 확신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는 요나단의 고백과 맥락을 같이 합니다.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걸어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려 나아갔습니다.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취했습니다. 그 돌을 물매로 던졌습니다. 물매로 날아간 그 돌이 블레셋 사람 두 눈썹 사이에 있는 미간을 쳤고 그 돌이 박혔습니다. 블레셋 사람은 땅을 향하여 앞으로 고꾸라졌습니다. 다윗은 비록 자기 손에 칼이 없었지만 이같이 물매와 돌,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서 죽였습니다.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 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도시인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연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했습니다. 사실 전리품을 취하는 것은 고대 전쟁의 관습이었기에 별 문제가 되지 않는데 여기서는 전쟁을 끝까지 종결하려 하지 않고 전리품에만 관심을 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다윗은 전리품이 아닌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었습니다. 갑주란 골리앗이 가졌던 전투 장비를 말하는데 골리앗의 칼은 여호와의 장막에, 그 외의 장비는 베들레헴에 있는 다윗의 집에 보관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았던 사울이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물었습니다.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사실 사울은 이미 다윗을 두 차례나 보았고 모르지 않았습니다. 다만 여기서는 그가 어느 가문에 속했는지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아브넬이 대답하기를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고 했습니다. 어느 가문인지 알지 못한다고 매우 미약한 가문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사울이 아브넬에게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고 했더니 마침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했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고 물었고 다윗이 대답하기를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 이새가 사울의 종이라 곧 자신은 미약한 가문에 속했고 사울을 왕으로 모시는 가문이라 했습니다.